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본문 말씀은 잠언 십사 장 이십 절에서 삼십오 절이고요. 제목은 가난한 사람을 하나님처럼입니다. 감염병 시대의 한국교회는 사회적 지탄의 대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신앙이 개인의 감정과 교회라는 테두리에 갇혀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는 공적 신앙을 망각한 데서 생긴 비극입니다. 잠언에서 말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은 어떻게 공적 신앙으로 확대될 수 있을까요? 첫째, 가난한 사람을 도와야 합니다. 이십 절에 보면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 미움을 받게 되나 부유한 자는 친구가 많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권고의 말씀이 아니라 시대의 세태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을 미워하고 멸시하며 부유한 자들에게는 환심을 얻으려고 그들을 사랑하고 친하게 지내려고 노력합니다. 참으로 서글프고 냉정한 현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은 현실에 제동을 거는 말씀이 이십일 절입니다. 돈에 따라서 이웃을 조롱하고 비웃는 것은 죄이고 반면에 궁핍하여 비참해진 사람들을 돕는 사람은 복받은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이런 사람은 선을 도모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도모한다는 것은 농사에서 나온 은유로서 밭을 갈다라는 뜻입니다. 즉 선을 도모한다는 말은 밭을 갈고 거기에 선이라는 씨앗을 뿌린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어떤 열매를 거두게 됩니까? 인자와 진리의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인자는 히브리어 헤세드로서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 실패하지 않는 사랑과 신실함을 말합니다. 그리고 진리는 히브리어 에메트로서 바른 이치를 뜻합니다. 진리의 사람은 진실한 사람이며 진정성 있는 사람입니다. 즉 가난한 사람을 돕는 사람은 선의 씨앗을 뿌려 하나님의 성품인 인자와 진리의 열매를 맺지만 가난한 사람을 외면하고 무시하는 사람은 악의 씨앗을 뿌리고 바른 길을, 바른 길을 벗어나고 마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의 말씀처럼 가난한 사람을 돕는 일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수고가 따릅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보상과 이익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보상입니까? 이십사 절, 이십오 절처럼 그는 지혜로운 자로서 재물을 얻게 되고 면류관을 얻어 명예로운 삶을 살게 되며 그의 진실한 말로 인하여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게 됩니다. 그러나 가난한 자들을 돕지 않는 자들은 미련한 자들로서 그의 거짓된 말로 사람들을 속이게 되는 것입니다.
내 신앙의 진실함은 성경 지식이 많고 헌금을 잘하는 데서 나타나지 않습니다. 내가 이웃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드러납니다. 가난한 사람들, 빈곤한 사람들을 무시하고 멸시한다면 내가 아무리 교회를 열심히 다닌다고 해도 나는 하나님과 굉장히 멀리 떨어진 사람입니다. 그러나 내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어려움을 겪는 사람을 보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존중하고 아끼는 마음이 들고 그들의 아픔에 공감하며 그들을 돕기 위해 어떤 일을 시도한다면 나는 하나님과 가까워진 사람, 진리의 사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난한 사람을 사랑하고 실제적으로 그들을 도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둘째, 여호와를 경외해야 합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다고 했습니다. 견고한 의뢰란 강한 힘을 말합니다. 여호와를 향한 두려움에 강한 힘이 있다는 것은 역설적입니다. 누군가를 두려워할 때 두려워하는 자는 약자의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움의 대상이 하나님일 때 두려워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강한 힘이 되십니다. 더군다나 그의 자손에게는 여호와를 경외함이 피난처가 된다고 했습니다. 여호와 경외 신앙은 후손에게까지 확장되어 안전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을 일으킨 마틴 루터가 두렵고 떨림 가운데 있었을 때 그가 하나님이 자신의 보호자이심을 확신하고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시고 방패가 되심을 믿고 찬송가 오백팔십오 장을 작사 작곡했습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힘이 되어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셔서 나와 자손들을 대신하여 싸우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승리할 것이고 어떤 악으로부터도 보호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십칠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라고 했습니다. 여호와 경외로 인하여 지속적인 생명력을 공급받게 된다는 약속입니다. 따라서 여호와 경외가 죽음의 덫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가 물웅덩이를 팠을 때 비가 내리면 고이지만 곧 말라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나 샘은 어떻습니까? 땅에서 계속 솟구쳐 나옵니다. 샘은 마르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 우리에게는 웅덩이가 아니라 마르지 않는 샘을 얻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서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그 배에 생수의 강이 흐릅니다. 그래서 인생의 가뭄이 찾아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 어떤 외부의 조건도 그를 흔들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생명의 샘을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누가 이 샘을 가질 수 있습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에 내 마음을 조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기준으로 삼아 나의 마음을 맞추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 언제든 하나님께 여쭈어 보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때 자유가 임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뜻에 따라 살기 때문에 내가 패배하고 망해도 하나님은 패배하고 망하지 않기 때문에 마음의 평안함이 임합니다. 든든함을 가지고 자유를 가지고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호와를 경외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힘이 되시고 방패가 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영원한 생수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만드는, 만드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공의의 나라가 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이십팔 절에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광이요 백성이 적은 것은 주권자의 패망이라고 했습니다. 왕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백성들입니다. 백성의 지지가 왕을 떠나면 나라는 흔들립니다. 그러므로 왕은 소수의 권력자들을 위한 정책이 아니라 다수의 백성들을 위한 정책을 만들어야 합니다. 보다 많은 백성들의 행복을 위해 마음을 쓸 때 왕은 백성을 얻게 됩니다. 그런 왕은 이십구 절처럼 노하기를 더디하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사람입니다. 그는 충동적인 감정의 격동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그는 명철하여 지적인 능력과 기질, 총명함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평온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생명을 풍성히 누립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고 공의로 나라를 다스립니다. 지혜로운 신하 역시 왕의 은총을 입게 됩니다. 지혜로운 신하와 왕이 만날 때 여호와께서 복 내리시는 견고한 나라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정말 백성을 사랑하고 약자들을 돌볼 수 있는 공의를 실현하는 지도자가 세워지도록 기도합시다. 그리고 우리들도 지도자를 돕는 백성으로서 사명을 지혜롭게 잘 감당하십시다. 그때 이 나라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광이요 백성이 적은 것은 주권자의 패망이라는 말씀을 교회에 적용해 봅시다. 급속도로 축소되고 있는 한국교회 현실은 사회적 약자를 외면하고 공평과 정의를 외면하면서 생긴 결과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제 공적 영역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이 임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가난한 자들을 도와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공의의 나라가 되도록 지도자와 국민들을 위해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의 영광을 다시 회복하고 교회의 사명을 잘 감당하여 이 나라를 바르게 세워갈 수 있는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